안녕하세요. 행운멘토 나비쌤입니다. 시월 이십이일 수요일 오늘의 띠별 운세입니다. 쥐띠분, 큰 변화 없이 일상이 안정적으로 흐르는 날입니다. 익숙한 패턴을 반복하며 덤덤히 하루를 이어갈 수 있지만 마음 한켠에 답답함도 있습니다. 이럴 때는 겉으로는 평온을 유지하면서도 내면의 작은 불만이나 막힘을 짧은 명상이나 산책으로 정리하는 것도 좋습니다. 연애운, 고민이 서서히 풀리는 흐름입니다. 걱정이 많았다면 조금만 더 힘을 내어 사랑을 위한 작은 노력을 계속하세요. 자연스럽게 운이 열리며 좋은 기회가 찾아올 것입니다. 금전운, 겸손과 배려가 좋은 운과 기회로 돌아오는 날입니다. 아직 금전적 상황이 완전히 밝지는 않지만 조금만 더 노력한다면 희망이 찾아올 흐름입니다. 주변 사람들과의 협력과 신뢰를 소홀히 하지 마세요. 행운의 컬러는 분홍색입니다. 소띠분, 오늘은 마음이 괜히 쓸쓸하고 세상에 혼자 남은 듯한 외로움이 느껴집니다. 하지만 당신을 지켜보고 도와주려는 사람이 곁에 분명 있습니다. 조금만 용기 내어 사람들과의 만남이나 대화를 시도하면 의외의 귀인을 만나 뜻밖의 따뜻한 결실을 맺게 되실 겁니다. 연애운, 마음은 간절하지만 아직은 인연의 속도가 느립니다. 기대만큼 진전이 없어 답답할 수 있으나 지금은 기다림의 미덕이 필요합니다. 조금만 더 인내하면 작지만 따뜻한 변화가 시작될 것입니다. 금전운, 현실적인 문제와 이상적인 목표 사이에서 갈등이 생깁니다. 이걸 해야 하나 저걸 해야 하나 판단이 서지 않아 혼란스러울 수도 있죠. 하지만 욕심을 내려놓고 현실에 맞게 한 걸음씩 정리해 나아가면 점차 해결의 실마리가 보일 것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초록색입니다. 호랑이띠분, 해야 할 일은 많은데 방향이 보이지 않아 마음이 무겁고 쉽게 용기가 나지 않습니다. 지금은 억지로 밀어붙이기보다 몸과 마음을 재충전하는 휴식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맛있는 음식이나 따뜻한 대화가 오늘의 피로를 덜어줄 것입니다. 연애운, 사랑과 관계의 운은 풍성하고 안정적인 흐름입니다. 서로의 환경이 좋아지고 감정적인 교류도 부드럽습니다. 단 명예운이 강하게 작용하니 겉모습에만 치우치지 말고 진심을 유지해야 합니다. 좋은 기회나 반가운 연락이 찾아올 가능성이 높은 하루입니다.
금전운, 지출이 예상보다 늘거나 예상치 못한 손해가 있을 수 있지만 검소하고 절제된 태도를 유지하면 오히려 장기적으로 안정적인 균형을 찾게 됩니다. 하나를 잃더라도 다른 쪽에서 새로운 수익이 생기는 균형의 법칙이 작용합니다. 행운의 컬러는 검은색입니다. 토끼띠분, 새로운 제안, 이동 혹은 관계의 전환점 등 중요한 변화의 흐름이 있습니다. 처음엔 고민이 많겠지만 직감이 강하게 작용해 결국 좋은 결정을 내리게 됩니다. 특히 도움을 주려는 사람들이 늘어나니 협력과 팀워크를 중시하세요. 연애운, 해빙의 흐름이 강하게 들어옵니다. 그동안 얼어붙었던 관계가 서서히 녹고 오해나 거리감이 사라집니다. 마음을 열면 따뜻한 교류가 다시 시작될 것입니다. 단 미루던 대화나 감정 처리를 지금 하는 것이 더 좋은 결과를 얻습니다. 금전운, 공적인 자리나 업무 관련 미팅에서는 명예와 이익이 함께 따릅니다. 반면 사적이거나 감정적인 자리에서는 오히려 구설과 손해의 위험이 따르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금전거래나 계약은 명확한 기준과 문서로 정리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행운의 컬러는 남색입니다. 용띠분, 그동안 굴곡 많았던 흐름이 드디어 회복세로 돌아서는 시기입니다. 쉽지 않은 여정을 걸어왔지만 타고난 능력과 꾸준한 노력으로 결국 주변의 인정을 받습니다. 당신의 진가를 알아보고 기회를 주는 사람이 나타날 것입니다. 이제는 혼자의 싸움이 아니라 함께 일어나는 성공의 단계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연애운, 작은 오해나 갈등이 생겨도 감정적으로 반응하면 문제가 커집니다. 오히려 침착하고 진심 어린 태도로 나아간다면 위기가 기회로 바뀌는 전화위복의 운이 들어올 것입니다. 금전운, 금전적으로는 위기를 버텨낸 자에게 찾아오는 반등의 운입니다. 당장은 불안정해 보이지만 반드시 새로운 통로가 열립니다. 하늘이 무너져도 솟아날 구멍이 있다는 말이 딱 어울리는 하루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금색입니다.
뱀띠분, 그동안 외롭고 답답했던 시기에 드디어 도움이 들어옵니다. 이 귀인의 도움은 단순한 행운이 아니라 당신이 그동안 포기하지 않고 버텨온 결과이기도 합니다. 목마를 때 마시는 물처럼 이 도움은 마음을 적셔줄 것입니다. 이제는 다시 기운을 내어 전진해야 할 때입니다. 연애운, 정체되었던 관계가 드디어 흐름을 되찾습니다. 고인물이 흘러가듯 답답했던 감정이 풀리고 새로운 바람이 불어오는 시기입니다. 과거의 감정이나 미련은 자연스럽게 정리되고 그 자리에 더 건강한 사랑이 들어올 것입니다. 금전은 금전 흐름이 점점 활기를 찾습니다. 그동안 정체되어 있던 일들이 하나 둘 풀리며 새로운 기회와 관심이 당신에게로 향할 것입니다. 특히 과거의 방식이나 습관을 버리고 새로운 도전이나 아이디어로 나아가면 더 좋은 결실을 맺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주황색입니다. 말띠분, 그동안 쉼없이 달려온 노력에 드디어 보상이 주어집니다. 성과가 눈에 띄고 사람들의 칭찬과 인정을 받는 시기입니다. 그동안 묵묵히 버틴 시간들이 헛되지 않았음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연애운, 감정의 짐이 조금 쌓여 있습니다. 말하지 못한 서운함이 마음에 눌러 앉아 있다면 오늘은 정리를 시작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감정에 환기가 필요하니 대화를 통해 서로의 오해를 풀어보세요. 금전운, 실력이 드디어 빛을 발합니다. 그동안 다져온 능력과 경험이 제대로 평가받으며 기회가 눈앞에 펼쳐지는 시기입니다. 망설이지 말고 과감하게 추진하세요. 행운의 컬러는 보라색입니다. 양띠분, 가는 길마다 고난과 역경이 많지만 결국엔 원하는 일을 이룰 수 있습니다. 지금은 잠시 바람이 거세지만 끝에는 햇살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감사한 마음을 잃지 않고 매사에 성실하게 임한다면 뜻밖의 기쁜 소식이 찾아와 어려웠던 상황을 만회할 것입니다. 연애운, 에너지가 활발하게 움직입니다. 관계 안에서 변화가 일어나는 시기로 뱀이 허물을 벗듯 과거의 패턴을 벗어나 새 출발을 하는 시기입니다.
용기 있는 선택이 오히려 좋은 결과로 이어질 것입니다. 금전운, 기대만큼의 수익은 다소 부족할 수 있습니다. 이상과 현실의 간극이 커서 답답할 수 있으나 이 기회를 통해 방향을 새롭게 조절을 하면 오히려 더 큰 성장을 할 수 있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무지개색입니다. 원숭이띠분, 몇 번의 실패를 겪었지만 포기하지 않고 꾸준한 노력 끝에 결실을 맺습니다. 특히 오늘은 협력의 힘이 큰 복이 되는 시기입니다. 주변 사람들과 마음을 나누고 함께 일한다면 혼자보다 훨씬 큰 성과를 얻을 수 있답니다. 연애운, 해가 뜨고 지는 자연의 흐름처럼 사랑에도 흐름과 순리가 있습니다. 현재 관계가 잠시 흔들리더라도 너무 집착하지 말고 순리대로 흘러가게 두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금전은 진행하던 일에 작은 방해 요소가 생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감정적으로 대처하지 말고 이성적인 판단과 대화로 문제를 풀어가면 오히려 순조롭게 이어질 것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흰색입니다. 닭띠분, 지금은 잠시 속도를 늦출 필요가 있습니다. 너무 빠르게 달리다 보니 방향 감각을 잃고 마음도 몸도 지쳐 있습니다. 욕심을 조금 내려놓고 휴식의 시간을 갖는다는 것, 그것은 오히려 더 큰 도약의 발판이 될 것입니다. 연애운, 폭풍은 지나갔지만 잔잔한 파도가 아직 남아있는 시기입니다. 작은 오해나 감정의 꼬임이 있다면 지금은 감정적 대응보다는 조용히 때를 기다리는 자세가 더 좋습니다. 금전운, 스스로를 너무 압박하지 마세요. 해야만 한다는 의무감이 오히려 판단을 흐리게 만들 수 있습니다. 지금은 무리한 확장보다는 기존 기반을 안정화시키는 시기입니다. 자신을 믿고 조금만 여유를 갖는다면 잃었던 흐름이 되살아날 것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파란색입니다. 개띠분, 오늘은 학문운과 성장운이 강하게 들어옵니다. 공부, 자격증, 연구, 기획 등 지적 활동에 집중하면 놀라운 성과를 거둘 수 있습니다. 이해력과 집중력이 평소보다 높아지니 배움과 성취의 속도가 빨라지는 하루입니다.
연애운, 주위의 도움과 응원이 당신의 관계를 성장시키는 시기입니다. 감정이 순조롭게 흐르고 신뢰가 쌓입니다. 특히 연인이라면 서로의 관계가 한 단계 더 단단해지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금전운, 좋은 운의 흐름 속에서도 섣부른 투자나 대출은 피해야 합니다. 자칫 실수하면 손실로 이어질 수 있으니 신중함이 최고의 방패입니다. 확실한 정보, 확인된 거래만 하셔야 합니다. 행운의 컬러는 회색입니다. 돼지띠분, 꾸준함과 성실함이 보상을 받습니다. 한 가지 목표를 정하고 끝까지 노력하면 원하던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노력의 결실은 혼자만의 것이 아니라 주변 사람들과 나눌수록 길한 운으로 이어집니다. 연애운, 예상치 못한 변수가 있습니다. 새로운 사람과의 만남이 반갑지만 가벼운 일탈이나 감정의 흐름에 휘둘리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사회적 거리와 상황 판단을 명확히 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금전운, 유혹이 다가오는 시기입니다. 과도한 욕심이나 충동적 결정은 어려움을 불러올 수 있으니 절제와 냉철함이 필수입니다. 반대로 원칙을 지키고 신중하게 행동하면 좋은 기회가 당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빨간색입니다.